자, 마지막 세트입니다. WTL 시즌 오 에이스 결정전. 아직도 저그를 빛나대 치즈의 가을 파마, 드디어 에이스 결정전까지 왔습니다. 삼 대 영에서 삼 대 삼. 과연 이 에이스 결정전 GyRo 화이트와 Famas 화이트, 과연 승자는 어느 팀이 될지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.
Cheguei na balada doidinho pra biritar. A galera tá no clima, todo mundo quer dançar. Uma mina me chamou, disse faz o tchá-tchá. Perguntei o que é isso, ela disse eu vou te ensinar. É uma dança sensual, em Goiânia já pegou, em Minas explodiu.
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먼저 만나보시는 한시쪽입니다. GyRo 화이트 선수고요. 이에 맞서는 일곱 시 파마스 선수입니다. 부부종으로 경기를 펼치는 파마스 선수입니다. 자, 일단은 뭐 부종이기 때문에 이 파마스 선수가 과연 어떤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지요. 일단은 얘 뭐 워낙 근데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부종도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<laughs> 아니 주원이 누가 누가 계속 채팅, 채팅 주는 거야? <laughs> 영덕이 형이구나. 아, 오? 자, 이거 정찰이 정찰 정찰이라기엔 좀 빠른데요. 자, 일단은 이게 좀 빠른데, 자, 뭐 일단 뭐 상대방이 뭐 팔 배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하려는 듯한 움직임이고요. 그런 움직임인 것 같고요. 일단 이러면서 뭐 앞마당에 무난하게 올려주면서 spawning pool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.
자, 혹시나 이제 뭐 이런 쪽에 hatchery를 피지 않을까도 생각을 해봤습니다만 일단 뭐 무난하게 그냥 서치였던 것 같고요. 어, 뭐 GyRo 선수가 뭐 GyRo 선수 역시도 상대방이 무슨 빌드인지 다 확인을 했고요. 뭐 이 드론까지 살려서 오는 Famas 선수입니다. 그래서 뭐 일단 뭐 뮤탈 컨트롤에 아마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. 뮤탈을 조금 주로 좀 쓸 것 같은데, 자, 이거, 이, 이거는 이러면서 아, 뭐 하지는 않네요. 자, 삼 마린까지 뽑아내면서 아카데미 리파이러니. 자, 이건 이제 앞마당 가는 척 하면서 지금 불꽃테란을 한번 준비를 해야겠다는 건가요? 아, 전진팩, 아, 전진배럭이군요. 아, 여섯 시를 못 봤네. 아, 전진배럭까지 준비하면서 지금 불꽃 마린을 한번 준비해보겠다라는 건데, 야, 이거는 지금 그냥 이게 무난하게 가면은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 GyRo 선수인가요? 야, 이게 불꽃 테란을 한번 준비를 해왔네요. 지금 빌드가 준비된 빌드 같아요. 자, 이 옛날에 그 불꽃 테란 앞마당 안 먹고 barracks에서 이 마린 파이어벳 메딕으로 한 방을 뚫어내는 그런, 자, 일단은 이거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. 자, 삼 barracks까지 가네요. 야, 이 불꽃 테란 <laughs> 삼 barracks까지 가지고 있어요. 예. 이거는 정찰이 안 되면은, 예, 이건 정찰이 안 되면 일단 지금 마당에, 예, 일단은, 일단 command가 안 올라가는 건 보이긴 하거든요. 살짝 걸치긴 하는데, 한 이거를 Famas 선수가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인데, 일단 저글링을 상당히 많이 뽑았어요. 자, 아, 이거가, 예, 이거를, 아하, 딱 걸렸어요. 이러면은, 아, 페페페 승승승승 나오나요? reverse sweep이 나오나요? 야, 이게 지금 뭐 이상하다는 거죠. overlord가 떠 있는데 앞마당을 안 먹는다는 거는 이상할 수밖에 없고, 이러면서 야, 이런 sunken 지으면은, 야, sunken 지으면은 안 되는 거죠. 이러면서 뭐 그냥 발업된 저글링 본진 뛰면 되거든요. 이 앞마당 이미 sunken이 지-, 지어져 있기 때문에. 야, 지금 많이 나오는 거 다 잘렸고요. 이거 뭐 마지막에 메딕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면은 막힐 수밖에 없고요. 야, 이 불꽃 러쉬는, GyRo 화이트의 불꽃은 이렇게 꺼지면서 결국에 reverse sweep 사 대 삼이 나오면서 치즈의 가을 파마가 승리를 거두네요.